오늘은 수학을 백 점 맞은 세인이의 성경 읽기. 오늘은 시편 제오 권 백구 편입니다. 자, 시작해볼까요? Let's go go go!
내가 찬양하는 하나님이여, 잠잠하지 마옵소서. 그들이 악한 입과 거친 거짓된 입을 열어 나를 치며 속이는 혀로 내게 말하며.
또 미워하는 말로 나를 두르고 무고히 나를 공격하였나이다. 나는 사랑하나 저희는 도리어 나를 대적하니 나는 기도할 뿐이라.
그들이 악으로 나의 선을 갚으며 미워함으로 나의 사랑을 갚았사오니 악인은 그를 다스리게 하며 사탄이 그의 오른쪽에 서게 하소서.
저가 판단을 받을 때에 죄를 짓고 나오게 하시며 그 기도가 죄로 변케 하시며 그 연수를 단촉케 하시며 그 직분을 타인이 취하게 하시며
그의 자녀가 고아되고 그의 아내는 과부가 되며 그의 자녀들은 유리하며 구결을 하고 그들의 황폐한 집을 떠나 빌어 먹게 하소서.
고리대금하는 자로 저의 소유를 다 취하게 하시며 저의 수고한 것을 외인이 탈취하게 하시며 저에게 은혜를 계속할 자가 없게 하시며 그 고아를 연율할 자도 없게 하시며
그의 자손을 끊어지게 하시며 후대에 그들에게 이름을 지워지게 하소서. 여호와는 그의 조상들의 죄악을, 죄악을 기억하시며 그의 어머니의 죄를 지워버리지 마시고
그 죄악을 항상 여호와 앞에 있게 하사 저희 기념을 땅에서 끊으소서. 저가 긍휼히 여길 일을 생각지 아니하고 가난하고 궁핍한 자와 마음이 상한 자를 핍박하여 죽이려 한 연고니이다.
그가 저주를 좋아하더니 그, 그것이 자기에게 임하고 축복이를 더 기뻐하지 아니, 아니하더니 복이 그에게 멀리 떠났으며 또, 또 저주를 기의 옷을 입듯 하더니 저주가 물같이 그의 목속으로 들어가며 기가, 기름같이 그의 뼛속으로 들어갔나이다.
저주가 그 입는 옷 같고 항상 띠는 띠와 같게 하소서. 이는 대적 곧 내 영혼을 대적하여 악담하는 자가 여호와께 받는 보응이니이다.
그러나 주께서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나를 선대하소서. 주의 인자하심이 선하시오니 나를 건지소서. 나의 간, 가난하고 궁피함에 나의 중심이 상함나이다.
나의 가는 것은 석양 그림자 같고 또 메뚜기같이 불려가오며 금식함을 인하여 내 무릎을 약하고 내 육체는 수척하오며 나는 또 저희의 훼방거리라. 저희가 나를 본즉 머리를 흔드나이다. 여호와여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도우시며 주의 인자하심을 좇아 나를 구원하소서.
이것이 주의 손이 하신 일인 줄 그들이 알게 하소서. 주, 주와께서 여호와께서 이를 행하셨나이다. 그들을 내, 내게 저주하는 여 저주하여 내 주는 내 복을 주소서. 그들이 일어날 때 수치를 당할지라도 주의 종은 즐거워하리이다.
나의 대적으로 욕을 옷 입듯 하게 하시며 자기 수치를 겉옷같이 입게 하소서. 내가 입으로 여호와께 크게 감사하며 무리 중에서 찬송하리니.
그의 궁피한 자의 오른손에 서사 그의 여호와의 심판하려 하는 자들에게 구원하실 것이로다. 아멘.
아멘.
안녕. 빰, 빰.